그 사우나 찜질방을 가가지고 완전
어.
화장도 화장도 지웠는데도.
다 지우고 다 벗고 강원도에 목욕탕에 있었는데
음. 음.
어.
아줌마 두, 두 분이서 오시더니 맞죠? 이러는 거야. 그 두 분이서 싸우신 거야. 아니라니까.
아.
맞다니까.
어.
분장을 지웠다니까.
싸움 났어.
아 예. 아 예. 아 예. 아 예. 그러고 이제 나가려고 맞아요.
제일 민망하잖아.
맞. 근데 그때 진짜 너무 민망한 거야.
그러겠네.
친근한데 너무 민망한 거야.
편하겠다.
사실 나 같은 경우도 이제 대중목욕탕을 좋아해. 어. 그러면 이제 나는 어떻게 하냐면 수건을 이렇게 얼굴을 이렇게 가리면 안 보이잖아. 근데, 근데 정말 사우나를 그런 거 딱 들어갔을 때 조혜련 씨 차라리 가리려면 몸을 가리세요. 몸이 조혜련인데.
몸이 조혜련인데.
그래서 내가 안녕하세요. 내가 여길 가렸는데 아, 뭐 아무 말도 안 했어.
야, 몸을 어떻게 알아봐?
왜냐면 몸을, 몸을 보면 얘가 근육하고 전체적인
그럴 수도 있고.
다부진.
크기가 딱 나오니까.
어.
아.